일단은 그 부동산 관점에서는 지금은 바닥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팔았어요. 어, 물론, 물론, 물론 더 떨어질 수 있는데, 지금 집이나 주식이나 같은 방향이라 그러면은 뭐 고금리에 있는 집을 팔고 뭐 옮겨가는 게 맞기도, 맞기도 하죠. 맞기도 한데, 일단은 사억 정도 캐시가 생겼다. 그러면 예금에 들어가면은 얼마냐? 예금 이자 뭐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잡으면은 사억에 삼 점 오 퍼센트니까 그러면은 천사백. <laughs>
맨날 우리밤 형들 뭐 먹었니 익절했니 이야기만 듣다가 유튜브 형들 물린 거 보니깐 어질어질하던데.
음, 남일 같지 않죠? 네, 남일 같지 않습니다. 인정, 인정. 일단은 그 사억의 예금이 삼 점 오 퍼센트면은 연에 이 정도예요. 일 년에 이 정도씩 이렇게 우리가 기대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일 년에. 그럼 여기서 뭐 비과세, 비과세 통장 잘 때려도 여기서 그 한 이삼백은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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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정도는 세금으로 나갈 걸 이거. 자, 그럼 여기에서, 음, 여기에서 그 우리가 그 사억을 가지고 고배당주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에서 육 퍼센트 나와요. 지금 육 퍼센트도 뭐 세고 셌으니까 육 퍼센트 잡자. 육 퍼센트 잡으면은 사, 육, 이천사백. 세금 떼면은 만 이천 조금 넘을 거예요. 자, 그리고는 예금은 이거는 원금 보존이고요. 요거는 원금을 그래도 조금 그 로우 리스크, 그래도 좀 고배당주는 로우 리스크죠. 자, 그 다음에는 이걸 성장주에 넣는다고 칩시다. 어, 성장주 혹은 뭐 빅테크, 나스닥, 어, 나스닥에 넣는다고 칩시다. 나스닥은 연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기대가, 기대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 사천만 원 돼요. 근데 이거는 세금이 이백오십을 초과한 삼천칠백오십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 떼집니다. 그럼 대충 육백만 원 날아가기 때문에 이러면은 세금 떼고 난 뒤에는 기대되는 게 한 삼천, 한, 한 오백, 어, 어, 한 요 정도, 요 정도? 세금이니까, 세금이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근데 문제는 하이 리스크. 그러니까 이거는 장기로 끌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물론 이것도 장기로 끌고 가셔야 돼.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냥 놓고 봤을 때. 그리고는 뭐 이거는 뭐 장기든 단기든 상관없이, 어, 이거는 뭐 기간 상관없이 이렇게 묻혀놓을 수 있는 거거든요. 비트코인 staking은 너무 위험하지, 지금은. 지금은, 예, 비트코인 그쪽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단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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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기채는 저는 별로요. 다 가지고 단기채는 별로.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그냥, 어, 요 정도로 크게 보면 구분을 하실 수 있다 정도고, 그럼 이제 질문 주신 것 자체가 그거잖아요. 지금 시장이 안전하겠냐? 그리고는 나는 이거 그 십 퍼센트 만족 못한다 이거잖아. 사억을 가지고 이걸로 만족을 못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장에서는 결국 이제 뭘 사야 하냐에 대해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저는 만약에 제가 뭐 사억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한 상황입니다. 그 이거는 솔직히 누구나 다 이해를 하시는 부분이고 동의를 하시는 부분일 텐데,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하다라고 하면은 저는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러면은 여기에서 진짜 대장주는 누구냐라는 거고, 그러면은 나눌 수 있는 게 가장 대장주는 결국 엔비디아가 될 거고요.
그리고는 마소, 구글, 그리고는 몰라 애플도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요 정도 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보시면은 지금 내가 만약에 저 돈으로 이 친구들을 혹은 그 이, 이 기업들의 뭐 몇, 몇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매수를 한다. 그리고는 여기서 우리나라에서 대장, 예, 대표적으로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제일 대장이긴 하죠. 이런 걸 본다라고 했을 때 얘네들은 그냥 내가 묻어두겠다라는 전략으로 참고, 접근할 수 있어요. 이런 애들은. 왜냐 그러면 얘네들은 성장도 하는데 주주환원도 하고, 이 주주환원의 핵심 중에 하나는 자사주 소각이라는 점 때문에 소각을 하면은 주가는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그냥 나스닥은 계속 사라고 말씀드리는 게 결국 이거거든. 아, 계속 소각하니까 얘들은. 그리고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나스닥보다는 더 올라갈 거예요. 그 나스닥보다 많이 올라가냐 그러면은 그거보다는 몰라, 엔비디아는 어쩔지 몰라도 이쪽은 기대되는 수익이 이 정도 나옵니다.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거죠. 핵심적인 기업들만 들어갔을 때. 그리고는 그 다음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하이닉스 혹은 국내 반도체 소부장들 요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은 결국 사이클 투자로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럼 사이클 고점을 계속해서 이제 노리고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어, 지금 이게 만약에 그, 이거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지금 투자를 한다라는 부분에서 계속해서 사이클 고점을 말씀을 드리는 것도, 지금은 일단 바닥을 찍고 돌린 건 확인했으니까 이거잖아요. 바닥을 찍고 돌렸다는 확인이 됐어. 그러면 고점이 어딘데? 이거죠. 말 그대로 그 올라가는 동안 덜컹거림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지금 하이닉스 많이 올랐다라는 걸 뭐 누가 몰라. 다들 알지. 지금 보면 하이닉스 오늘 빠졌거든요. 보면 이게 덜컹덜컹하면서 올라가. 그럼 지금 봐봐. 여기서 더 빠지면 어떡하지? 좀 밀리면 어떡하지? 그런 관점에서도 그냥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부담스러우면 어떡하지인데, 이거를 고점으로 보면은 요 사이클이니까 이번 사이클 고점에서 제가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말씀드리는 것도 요요요요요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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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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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 이때는 좀 과매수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 얘들이 성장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둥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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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번 고점이 어디가 될 거냐에 대해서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목표 주가에 대해 가지고 좀 더 올려 상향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실적이 좀 더 좋아질 거다라는 그런 전망 보고서도 나오는 중이거든요. 이게 또 갈라서고 있어. 그리고는 목표 그 소위 말하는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또 이게 뭐 뭐 십 조대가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뭐 십 조에 달하지 못할지 뭐 이런 걸 또 계산기를 두드리겠죠. 왜냐면 이게 만 삼천 원 이피에스가 나와버린다 그러면은 십삼만 원 가도 열 배요. 십삼만 원 가도. 그래서 뭐 이런 부분에서 조금은 어찌 보면은 그 요요요요 실적 계속 기대감 이런, 이런 얘기들 어, 이런 얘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요 부분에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번 고점이 어딜지. 그러니까 저는 낮게 봐서 십삼만 원이라고 보고 있는데 높게 보시는 분들은 십오만 원 얘기하고 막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얘기하더라고. 근데 그는 그 계산 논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부분에서 또 이거를 또 그 따로따로 이렇게 계산기를 두드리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계산기를 하나하나 또 찾아보는 그런 뭐 찾아보면서 대응하는 그런 재미도 있죠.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뭐 하이닉스가 아니더라도 삼성전자가 됐든 아니면은 뭐 다른 그 사이클 관련된 기업들 많으니까. 근데 이거는 핵심은 뭐냐 그러면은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만큼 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을 때 어찌 보면은 또 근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이렇게 방향성을 내가 어떻게 가져갈 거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집을 판 돈이라 그러면은 이게 뭐 잃어버리면은 많이 좀 그 멘탈이 깨질 돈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질문을 예금을 먼저 주셨을 거예요. 예금에 대한 질문을 주셨을 텐데, 제가 여기에서 그럼 일 년에 얼마나 벌 수 있을랑가를 대충 그냥 어 세금 떼고 뭐 떼고 뭐 나중에 한번 생각을 하더라도 대충 이렇게 먼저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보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이게 눈에 보여야 돼. 이게 내 머릿속에 계산기가 서야 돼. 그래야 내가 돈을 어떻게 굴려고, 그래야 내가 여기서 뭐 연봉이 얼마나 되고 알바에서 얼마나 벌고, 그 다음 뭐 편의점 있으면 편의점에서 몇 얼마가 나오고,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돼가지고 내가 돈을 얼마나 쓸 수 있고 얼마를 모으고, 그 내년에 내가 돈이 얼마나 더 이렇게 플러스가 될 거냐, 이게 서잖아 이게 지금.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일단은 내가 당장 몰빵 때릴 건 아니니까 예금 통장에 넣어놓는 게 맞아요. 예금이 이자가 높고 그 다음엔 뭐 비과세가 높은 그런 상품으로 넣는 게 맞아. 그러고 난 뒤에는 이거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내가 본인이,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니까 저는 사억 있으면 사억 바로 다 때립니다. <laughs> 바로 그냥 주식 계좌 바로 넣어. 그러고는 음 하고 돌리는데, 문제는 이게 본인의 그 뭐 실력이라는 게 믿음이 안 된다 그러면은 먼저 여기서 사억에서 한 천에서 이천 정도만 주식 계좌에 넣으세요. 요 정도만. 그리고 요걸로 내가 삼 개월에 많이도 아니에요. 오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냐? 삼 개월 오 퍼센트. 이게 내가 그냥 사서 냅두던가 아니면은 내가 뭐, 뭐 트레이드를 하든가 어쨌든가 삼 개월 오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냐를 먼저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러고는 이게 뭐 삼 개월 오 퍼센트까지는 안 되더라도 뭐 삼 퍼센트 정도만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더 이제 계속해서 이제 뭐 매매일지도 쓰면서 이제 뭐 공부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고배당은 오억 이상부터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일단 불리는 게 뭔지 아니냐 그랬는데 불릴 수 있냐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이 생겼을 때 제일 실수를 많이 한 게 뭐냐, 뭐 집을 팔았다, 뭐 대출을 받았다, 아니면은 내가 뭐 보너스가 생겼다, 꽁돈이 생겼다. 제일 실수하는 게 불릴 수 있냐고. 불릴 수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본인이, 본인이 불릴 수 있어지면은 그다음부터는 그냥 지 마음대로 투자하면 돼. 근데 왜 불릴 수 있다고 확신을 하고 투자를 하냐고. 그러니까 깡통 차는 거지. <laughs> 불릴 수 있어, 쏠 수 있어 그러는데 적어도 이 동네에서 한 사, 오 년은 구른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거지. 아이 뭐 그 정도면은 연에 뭐 한 뭐, 야 못해도 한 사천은 벌겠네. 그거는 좀 굴러본 사람들이고, 야 사억이면은 그래도 일억은 벌어야지. 굴러본 사람들이고.
억 날리고 동깡형 유튜브 나갈 큰 그림일 수도 있지.
어, 예, 예. <laughs> 근데 이 부분에서 제가 이제 그 먼저 이렇게 이걸, 이걸 일 단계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본인이 돈을 굴릴 수 있는 혹은 내가 주식 트레이드라는 거랑 맞는 사람인지를 보셔야 되고요. 처음부터 단타, 단타 시작하면서 싹 그냥 저 일 년도 안 돼서 다 녹는다 저거. 그러고 난 뒤에는 시드를 이 정도로 올립니다. 여기에서 한 이 정도까지 올려, 일억까지 정도 올려. 그러고 난 뒤에 또 삼 개월에 이걸 계속 이제 보셔야 되고요. 그동안은 뭐 예금에 나머지 돈들을 넣어놓고 예금 이자 계속 받으시고, 어차피 사억이라는 저 돈을 내가 당장 주식을 좀 하던 사람이어가지고 내가 뭐 주식 뭐 오천만 원 일억 정도 하던 사람이면은 뭐 당장 시드를 추가해가지고 뭐 내 매수 매도하는 룰에 따라서 또 매수 매도를 추가로 하셔도 되고요.
라와와님.
그리고는 질문 주신 분이 만약에 주식을 내가 뭐 크게, 크게 안 해봤다 그러면은 지금은 주식 시드를 점점 늘려나가면서, 특히 제가 이 일억 이하랑 일억 이상에 대해서 좀 조-, 구분해서 말씀드린 게 뭐냐 그러면은 요 이상 이하가 어찌 보면 연봉 기준이거든요. 그리고 연봉이라 그러면 본인이 다룰 수 있는 그 돈의 사이즈가 일단은 저는 연봉 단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연봉 단위에서 이게 내가 굴렸을 때 수익을 낼 수 있으면은 더 늘려도 되거든요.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어이 나는 그러니까 이게 저도 회사 다닐 때 그랬는데 왠지 연봉 계약 딱 하고 내가 연에 얼마 번다 그러면은 내가 그 금액의 인간이라고 생각을 해. 일반적으로는 심리적으로 약간 그런 분들이 주변에 이제 얘기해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내가 월급 천오백이다 그러면은 아이 나 그래도 뭐 일억 오천 이억은 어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그 부분에서 내가 그 일 년짜리 돈을 굴릴 수 있냐, 내 일 년의 시간을 굴릴 수 있냐, 이거를 검증을 좀 하신 뒤에 이제 뭔가 좀 이제 그 자산 배분이라는 느낌으로 목표 수익률 뭐 예를 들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요렇게 잡고 투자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바로 넘어가지 마시고, 그 다음에는 요 기준에서 내가 지금 고민하는 바에 따라 가지고 당장 부자가 될 수 있다, 당장 내가 돈을 벌고 싶다, 이거보다는 일단 억 단위 돈 현금으로 들어오면은 그거 한번 뽑아봐라, 만원짜리 쌓아놔봐, 덜덜덜덜 떨린다 이거 보고 있으면은. 그 이 부분에서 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시장이 안전하겠냐라는 측면은 제가 여기서 어, 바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게 아이러니에 월스트리트 전쟁 중이라는 거 이거.
서버 푸슈 구입.